안녕하세요. 연우리 영어입니다. 먼저 구독과 좋아요를 부탁드리겠습니다. 이번 시간에는 어휘를 하나 알아보기로 하겠습니다. 예, 독일어죠. 원래는 독일어예요. 독일어는 W를 V로 발음하시는 거 아시죠? Wunder, wunderkind. 드는 뭐 또 끝부분에서는 트로 발음하죠. Wunderkind. 제가 독일어를 조금 배우긴 했었는데 고등학교 때 독일어를 배워서 평생 별로 도움이 안 되더라고요. 독일어 배웠는데 영어 공부하실 분들은 독일어보다는 불어를 공부해야 됩니다. 아무튼 뭐 아주 드물게 나온 독일어 출신 단어죠. 자, 글을 읽어보기로 하죠. 당연하다. All the teams from the neighboring 근처의 연구소에 있는 모든 팀들이 were invited to join the festivity. 그 축제를 축제 축하하는 거죠. 축제에 참가하도록 초대되었다. As one would have expected, 누군가가 have expected 예상했듯이 the moment the prize was announced on the radio, 라디오에서 노벨상 그 상이 발표되는 그 순간, 발표되자마자 the moment를 뭐뭐 하자마자 그러죠. 그레그 모르겐슈테른은, 그레그 모르겐슈테른은 모닝스타죠. Immediately spring into action. 탁 튀어서 활동하기 시작한 거죠. He phoned 샌디에게 전화해서 meet him at the 마티네티 이렇게 발음할 거예요. T는 G는 발음하지 않으니까. 마티네티's wine store, 뭐 이태리 계통 사람인가 보죠. 와인 가게에서 만나자고. To help 어려운 단어죠. 이게 이제 뭐냐면 몸을 이렇게 천천히 날리는 거예요. Bubbly는 예, 버블 아시죠? Bubblegum 하는 버블. 이게 버블 거품이 잔뜩 있는 거. 이게 샴페인이에요. 샴페인을 나르는 거. 이게 나르다예요. HAUL, haul. U-Haul이라고 제가 얘기한 적도 있었죠. U-Haul. HAWL, U-Haul. U-Haul 그랬죠. 차만 빌려준다고 이사심센터. 천천히 나르자고. Schlep, schlep, schlep이 이건 schlep 이렇게 발음을 하는 건데 아무튼 넘어가기로 하죠. 근데 그 중에서 magnum, magnum은 큰 술병이에요. He paid for, 지불을 한 거예요. 그 중에서 큰 술병에 대해서는 out of his own pocket, 지 돈으로 지불을 했다 이런 뜻이죠. He all outsped 모든 다른 유명한 MIT의 교수들 보다 앞섰다는 거죠.
Outsped, speed sped 된 거예요. 많은 노벨상 수상자들을 포함해서. And he was first to be 처음으로 congratulated 37 year old, 37살에 노벨상을 탔으면 어떻겠어요? 아주 신동인 거죠. 그냥 뭘 들어가냐는데 이번 독일어인 wunderbar. 이게 wonderful이에요. 이게 Wunder가 wonder하고 같은 거예요. Wunderbar 그렇게 되는 거죠. 재밌는 거는 라틴어에서는 W든 V든 원래는 V도 W로 발음했죠. 나중에는 뭐 그냥 V는 V로 발음을 하게 되기는 하지만 예, 독일어 출신 단어인 kindergarten 이거 일반적으로 많이 쓰이죠. 요거는 잘 안 이건 영어로 쓰이진 않고 kindergarten은 뭐 영국에서나 미국에서 많이 쓰이죠. 이걸 조합을 해갖고 wonder child, 이것보다 더 많이 쓰는 게 child prodigy, 이 단어 많이 쓰지. 신동이라는 뜻이 되게 하라는 거예요. 그러면 여러분이 요 Wunder하고 요 Kinder, Kinder가 애들이고 애 한 명이면 Kind예요. Kind. 그래서 wunderkind를 만들어내라 그런 거죠. 그래서 제목이 wunderkind가 돼 있는 거예요. 자, 다 됐죠. 뭐 페스티벌, 축제, 제전 이런 거죠. 이게 뭐 라틴어 festum에서 온 건데 festa 이게 feast가 됐다가 뭐 독일어 Old French 고대 불어에서는 festivit 했다가 festivatus 이렇게 해서 이게 페스티벌하고 같은 어원이에요. 그 다음에 이게 이제 그 다음에 SCH를 S로만 발음하면 긴 S로만 발음하는 거예요. Schlep. 그러니까 우리말로 하면 L자는 이게 두 번 발음을 하잖아요. R자하고 달라서 schlep 이렇게 되는 거죠. Schlep. 질질 끄리 느릿느릿 움직이다. 뭐 멍청이, 얼간이. 좀 제가 요즘 저는 걷는 게 아주 좀 천천히 걷는 습관을 갖고 있는데 아 친구 녀석이 어쩌다 한번 갔는데 자기가 길을 몰라갖고 막 헤매는데 저보고 그냥 빨리 예, 느릿느릿 움직인다고 막 뭐라 그래요? 멍청이라 그런 것 같아. 꼭 schlep한 거예요. 에 이거 haul, U-Haul, carry. 이게 Middle High German. 영어에는 Low German, High German 언어가 있어요. 그래서 schleppen에서 온 건데 그게 뭐 EDC, EDC라고 하는 거는 아마 그 독일계 유대인 언어일 거예요. 잘 몰라도. Schleppen에서 온 거예요. 드래기 질질 끄는 거예요. 그 이디시는 어원 도움이 안 돼요. 저는 그래서 이거는 영화 주인공 슈렉 아시죠? 슈렉. 녹색 괴물, 공주하고 막 나중에 하는 슈렉 1, 2, 뭐 1편, 2편, 3편까지 나왔나요? 이거는 슈렉. L자 발음은, 이거 R자 발음 하나죠. 슈렉. 요거는 schlep. 이렇게 두 번 쓰는 거죠.
그렇게 해서 이렇게 슈렉과 대비되는 슐랩으로 기억하는 것도 한 가지 방법이에요. 뭐 꼭 그렇게 기억하라는 게 아니고요. EDC가 도움이 안 되니까. Bubbly, 이거는 샴페인, 거품이죠. 명랑하게 떠든 사람. Magnum, 그 다음에 wunderbar, 독일어 멋진, 훌륭한, wonderful의 뜻이에요. 우리가 잘 아는 kindergarten은 어제 5세 아이, 뭐 경우에 따라서 4세, 6세도 들어가겠지만 5세 아이를 위한 독일에서 시작된 그 유치원이 영국에서도 이 이름을 빌려서 사용하는 거예요. 교육제도가 이게 독일이 처음에 많이 발전된 거죠. 독일어로서 대문자 쓰죠. Kinder, 요거는 children의 뜻이고요. Garten은 garden이에요. Garten. 애들 정원인 거죠. 애들 정원에서 온 단어죠. Wunderkind, 영어로 Kind 그러기도 하지만 독일어는 Wunderkind가 원래 맞는 거예요. 그래서 뭐 Wunderkind라고 하든 Kind라고 하든 상관이 없어요. 근데 신동, 귀재라 그러는 것도 사업 등에 젊어서 성공한 사람인데 여기는 사실 젊어서 성공한 사람이라고 볼 수도 있죠. Wunder가 wonder고 Kind가 child니까. 근데 37살에 노벨상을 수상하면은 이거 굉장히 신동이나 다름없는 거예요. 아유, 37살에 노벨상 수상한 사람이 몇 명이나 되겠어요. 대단한 거죠. 아무튼 우리가 Wunderkind라는 단어를 알아봤습니다. 여기까지 하는 걸로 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를 다시 부탁드리겠습니다.